오늘 저희들이 마가복음 마지막 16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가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죽은 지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말씀이 진리라는 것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우리를 구원하신 유일한 그리스도이심을 부활을 통하여 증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마가복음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 아니라 거짓말로 꾸며낸 이야기라든지 전설로 내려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의 처음 16장에 보면 예수님의 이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여자들입니다. 여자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바로 그 저녁부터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신을 제대로 이렇게 수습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안식일이 끝난 후 이른 아침에 예수님의 죽으신 몸을 제대로 이제 정리하기 위하여, 한국말로 하면 염하기 위하여 새벽같이 갔는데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최초의 목격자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최초의 목격자로 기록한 것이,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여자들의 말은 법정에서 아무런 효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아무리 보았다고 해도 법정에서는 여자의 말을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꾸며낸 일이며 이 이야기가 다 소설처럼 사람이 지어낸 이야기라고 한다면 절대로 여자를 최초의 부활의 증인으로 삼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자의 증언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을 최초의 부활의 목격자로 쓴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들이 갔었을 때 커다란 돌문이 열려 있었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근데 십자가는 누구만 못 박혀 죽는 형벌이죠?
아주 극악무도한 사람들, 반역자라든지, 아니면 아주 심각한 죄를 지은 그런 중범죄들만 죽는 그런 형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은 예수님 아주 극악무도한 그런 범죄자로 죽으셨기 때문에 아주 커다란 돌문으로 막아놨으며 그리고 병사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가보니 이미 돌문은 열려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은 사라졌고 그리고 무덤 안은 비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으며 그리고 또한 이 여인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부활한 것을 제자들에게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사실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확실한 부활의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왜 믿지 않았느냐면 이들에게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마음이 완악하였기 때문에 이들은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여기 왜 꾸짖으셨냐면 믿음이 없는 것 때문에, 그리고 마음이 완악한 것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셨습니다. 왜? 예수님의 부활에 분명한 증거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것입니다. 근데 이 제자들은 지금 죽은 사람은 부활할 수 없다는 그런 일반적인 사실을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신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판단의 기준과 모든 결정의 기준, 그리고 모든 행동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경험, 자신들의 이성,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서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들이 와서 증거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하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시면 우리를 향해서 참 믿음이 있구나라고 칭찬을 하실 것 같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없음과 마음의 완악함을 꾸짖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칭찬받겠지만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체험, 이러한 것들이 더 앞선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믿음 없음을 책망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믿음이 좋으신 분들도 많지만 믿음이 연약한 분들도 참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할 때는 두 손을 높이 들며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은 하여도 막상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문제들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믿고 나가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우리들을 보시면서 주님께서는 믿음 없음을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은 마음이 이 제자들처럼 단단하게 굳어져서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불신앙을 가지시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고 연한 마음을 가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아멘으로 화답하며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 없음을 책망하실 때 우리도 할 얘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주님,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보면 나도 믿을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직접 나타나신 것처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신 것처럼 내 앞에도 나타나시면 나도 믿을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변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제자들도 그들은 직접 아직까지는 예수님을 직접 자기의 눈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통하여서 그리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로부터 전해 들은 것입니다. 근데 우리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주님, 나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듣는 것보다 내가 직접 주님을 보면 내가 정말로 확실하게 믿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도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누가? 의심 많은 도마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도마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내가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 손으로 예수님의 그 손의 못자국을 만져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난 창자국에 내 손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넣어보면 믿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도마가 있는 자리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는 것뿐만 아니라 나에 대해서 들은 것만으로도 믿음을 가지기에 충분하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왜 꾸짖으셨는지, 꾸짖으신 이유는 믿음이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고 계시는데 왜 믿음이 없다고 이야기하시는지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왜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보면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직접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직접 보았다면 그것은 내가 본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이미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실 것을 세 번이나 미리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미리 세 번씩이나 말씀을 하여 주셨습니다. 내가 고난당하고 죽을 것이다. 그러나 죽음 후에 내가 반드시 부활할 것이다 라고 세 번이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 제자들이 비록 자기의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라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아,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졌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구나 라고 믿어야만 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에게 보여주시면, 내 기도 응답을 들어주시면, 내가 체험하고 경험하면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다는 증거이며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주변을 둘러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성도가 간절히 기도하였더니 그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도 하고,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겪어 나오는 우리 성도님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고 들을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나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는 그렇게 안 해줍니까? 라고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다. 비록 내가 깨닫지 못하고 내가 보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믿음으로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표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도 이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고 이제 나가서 복음을 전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이러이러한 표적들이 일어날 것이다. 귀신을 쫓고 그리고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 올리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 고친 자를 병든 자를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표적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이 말씀들이 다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표적들이 언제 일어나느냐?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이러한 표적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가르실 때도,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도 그들이 믿음으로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에 발랐을 때에 죽음의 사자들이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모세가 홍해바다를 가릴 때도 믿음으로 손을 들었을 때 동풍이 불어와서 홍해바다를 열게 한 것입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언약궤를 짊어진 제사장들이 믿음으로 요단강에 발을 담갔을 때 그때 요단강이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골리앗 앞에 섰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승리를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믿음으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불신앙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라고 되어 있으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어떻게 우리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뜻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 그러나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며 살기는 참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왜냐? 우리가 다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우리가 항상 믿음 생활할 때 처음 예수를 믿기 시작한 그때부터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그냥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만 올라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올라갔다가 때로는 또 실족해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는 게 그게 바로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을 돌아보세요. 아, 내가 그때는 참 믿음이 좋았지. 아, 그때는 내가 참 믿음이 연약해져서 내가 많이 방황하고 힘들어했지. 그런 때가 다 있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믿음이 없으면 우리를 책망하고 꾸짖으십니다. 책망하고 깨짖는 것은 우리를 미워서 책망하고 꾸짖는 것이 아니라 다시 힘을 내서 누구의 힘으로? 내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붙잡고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2017년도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항상 하나님에게 목 뒷덜미 잡혀가지고 끌려다니는 인생이 되어야만 하겠습니까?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의 발로 예수님의 그 뒤를 따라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때 우리 안에 참다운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며 또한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실 때 그 표적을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2018년도가 바로 내일인데 우리의 불신앙을 벗어버리고 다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러한 능력들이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아름다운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지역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며 영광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